삼각함수가 그래프가 안 들어가는 학교들도 있고요. 그래프가 들어가는 학교들도 있는데 3월 달까지는 그래프를 공부하세요. 4월부터 뭐 시험범위 맞춰서 하시고 알겠죠? 기말고사 때 너무너무 또 힘들어지니까. 자, 이제 갑니다. 얘들아, 이게 예를 들어서 니들이 코 더하기 3분의 코다. 이건 쉬워. 코사인이 뿔마 1 사이 왔다 갔다 하잖아, 그치? 근데 보통 뿔마 1 넣으면은 최대 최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코랑 싸랑 섞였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야. 충격적인 문제. 자, 이거는 방법을 생각해봐도 뭐 어떻게 안 돼. 이게 왜냐면 쌓고 얘를 1 넣으면 0을 넣을 수 있지만 이걸 이제 값이 이제 항상 상대적인 거란 말이야. 근데 다시 한번 물어보자. 코사인 x의 정의가 뭐라고? 코사인 세타의 정의지. 세타의 정의. 원에서의 무슨 값? X값이라고 주구장창 얘기하잖아, 그치? 사인 세타로 할게. 얘는 뭐야, 그러면? 원에서의 무슨 값이야, 여러분들? Y 값이라고 내가 주구장창 말하잖아. 단위 원에서 일어난 거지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 식을 x, y로 좀 전환시켜볼게. 그러면 x 더하기 라지를 바꿀게. 3분의 y가 k일 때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여기가 괜찮아? 이 y는 생각하지 마. 알겠지? 이 y는 생각하지 말고. 근데 이게 원에서의 x고 원에서의 y인데 얘를 제곱해서 더하면 몇이야? 1이잖아. 여기까지 괜찮지? 그러면 이 식을 살짝 정리를 해보면 y는 k의 x 더하기 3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k는 뭘 말하는 거야? 나 뭐라 썼지? K는 기울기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이 문제는 갑자기 기울기의 뭘로 바뀌는 거야? 최대, 최소로 바뀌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돼? 헤이? 나 봐야 돼. 근데 이게 뭔지, 뭐의 기울기냐? 잘 생각해보면 얘는 이 XY는 어디 위에 있는 선이냐면, 점이냐면 원 위에 있는 점이야. 그러면 이제 뭔 말하는 거냐면 그림을 살짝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야. 중심이 0,0이면서 반지름이 1인 원 위를 XI가 삐그삐그 돌아. 돌아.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 2, 3,0이라는 포인트가 있어. 여기서 이 위에 도는 점을 연결하면 돼. 이게 이 말이야 지금. XI는 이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연결해봐 이러는 거야. 그럼 연결하면 점점점 막 기울기가 생길 거 아니야. 언제 기울기가 최대야? 접할 때지. 당연 언제가 최소야?
접할 때지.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뭘로 바뀌냐면 원과 직선이 접하는 그 고1 수학으로 갑자기 전환이 되는 거야. 쫄지는 말고. 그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의미가 뭐냐? 이게 뭐냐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뭐랑 똑같다라고 우리가 고1 때 배웠잖아. 이 공식을 써볼 거야. 그러면 이제 이 거리 공식 D만 잘 기억하면 돼. 점찍거 공식이잖아. 뭐냐면 이거지. AX, BY, C는 0과 P, Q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제곱 제곱분의 PQ 대입이잖아. 절대값 P, Q. 기억나시죠? 이거 계속 설명하잖아. 이걸 쓸 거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결론은 뭐냐면 이런 거지. 아, 이 식을 또 좌로 이항해서 전개한 kx 마이너스 y 더하기 3k는 0인 직선과 이 원의 중심 몇 콤마 몇이에요? 0, 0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1이랑 똑같으면 된다고. 인정되십니까? 그러면 위도 발견되고 아래도 발견되는 두 개가 발견될 거야. 한번 해보면 루트 제곱 제곱분의 0과 0을 넣으면 절대값 3k가 아, 이 거리가 마치 누구랑 반지름 1이랑 똑같으면 되겠네가 되는 거잖아. 자, 양변을 제곱하면서 심지어 올려버릴게. 9k제곱은 k제곱 더하기 1이고 8k제곱은 1이 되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몇이야? 8분의 1이 될 거잖아. 인정되시지? 자, 이랬을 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래. 당연히 k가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지. 자, 얘 유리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루트 2거든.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최종 결론은 12에 양수에서 음수를 빼래. 인정되시지? 그러면 플러스 되겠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계산하면 2분의 루트 2 곱하기 12이 되겠지? 정답 몇이다? 6분의 루트 2. 정답은 4번. 어? 왜 3번? 3번이 되는 거지. 루트 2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해보자. 아! 위아래가 x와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이 아니라 코사가 섞여 있어. 이 문제는 뭐야? 점찍거 문제로 전환된 문제인 거야. 알겠지? 이거 잘 못 만나봤잖아. 니들이 일반 교재는 안 나와. 이거 고쟁이 2가 나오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많이 나오진 않거든? 내신에 주구장창 나와, 이게.
아, 코사가 달라? 알았다. 얘는 뭘로 치환하고? K로 치환하고, 얘는 뭘로 치환하고? X로 치환하고, 얘는 뭘로 치환하고? Y로 치환해서 y-1은 K에 x 더하기 2라는 직선이구나. 이때 이 직선에서 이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다시 말하자 K는 무슨 값이라고? 직선의 기울기가 최대 최소가 될 때를 생각하자는 거지. 그러면 이 XY는 어디 위에 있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XY는 누구 위에 있어? 원 위에서 뺑글뺑글 도는 점이라는 거야. 이해됐지? 의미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 어떤 원이 중심이 1인 뭐 하나의 원이 있어요? 이 친구 좌표는 마이너스 2,1 요 정도에 있는 원이에요. 점이에요. 그럼 얘가 누구를? 이 원이 어떤 한 점을 통과하면서 지나면 된다는 거야. 수많은 직선이 생기겠지. 당연히 접할 때가 뭐가 되는 거야? 최대 기울기, 최소 기울기가 되겠지. 결국 이 식을 쓰러 갈 거야. 이 식 까먹었을까봐 한 번 더 풀어줄게. 자, 이번에는 최소로 구할 거야. 자, 저 식을 정리해보자. 자, 이항을 하면서 정리하면 kx 마이너스 y 더하기 2k 플러스 1 이런 직선과 중심이 0,0의 원이 있는데 얘네들 사이 거리가 몇이라고? 1이 되도록 해봐 이런 얘기지, 그치? 점지거 써보자. 거리 공식 루트 x제곱 계수 y제곱 절대값 0, 0 넣으면 2k 더하기 1은 1이 되는 거야. 괜찮아? 올려서 제곱해보자. 제곱하면 4, 4, 1은 자, 얘고 제곱하면 k제곱 더하기 1이니까 이항하면 하나, 둘, 1은 사라지면 되지. 그 k끼리 묶으면 두 개의 k가 나오겠지? 당연히 k는 0이거나 음수 3분의 4고, 이게 당연히 최대고 이게 당연히 최소가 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는 거야. 이해되셨지? 안 어렵거든. 경험하지 않으면 못 푸는 문제 정도로 기억하면 알겠지? 다음. 자, 이제 이거 절대값. 나는 이제 이 절대값을 풀 때는 이걸 추천할게. 뭐냐면 절대값 그래프를 이렇게 x축 그려서 튕기지 말고 얘를 뿔마시켜. 이게 훨씬 빨라. 뭔 말이냐면 절대값, 예를 들면 이제 절대값 x가 3이야. 그럼 이게 가장 쉬운 해석이잖아. 뿔마 몇이다? 3으로 오른쪽이 풀려버리잖아. 마찬가지로 절대값을 없애.
그럼 오른쪽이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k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아, 코사인 x라는 어떤 그래프는 플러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어떤 라인을 그어서 걔랑 몇 번 만났는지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고찰해봐. 너희들이 그냥 이거를 그냥 뿔마 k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수학 뭐 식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의미로 받아들여봐. 얘는 기준이 있어. K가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 기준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이 기준이야. 이게 생각해보면 아, 어떤 마이너스 3분의 1인 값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같은 간격 K를 두 번 그린 거야. 인정돼? 이렇게 생각하면 엄청 편해, 수학에서. 아, 기준이 누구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기준으로 위아래 K만큼 떨어진 선이 몇 번 그려진 거야? 두 번씩 근데 일정하게 그려진 거야. 걔네를 그렸을 때 몇 번 만나면 돼? 세 번 만나면 돼. 출발. 자, 그럼 그림을 그리면 코사인 그래프를 이제 한 번만 그리라는 얘기지. 2파이까지니까. 코사인 그래프 한 번 그리면 1, 0, 마일, 0, 1이야. 이렇게 그려져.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3분의 1은 이 정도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위아래 똑같은 간격으로 이제 벌어지면서 그 라인 두 번씩 그려져. 근데 걔 몇 번 만나죠? 잠깐만. 네, 선생님.
네, 다름이 아니고 이거 이건 어떻게 산 거예요?
어. 아, 0번 누르면 돼, 마지막에.
아, 영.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잘 봐. 같은 간격 떨어졌을 때 몇 번 만나야 돼? 세 번 만나야 돼. 근데 이렇게 그리면 몇 번 만난 거지? 네 번 만난 거잖아. 그럼 세 번 만나려면 당연히 이 아래선이 얘 위에 여기보다 더 빨리 만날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통합되잖아. 여기 두 번 만나고 여기 한 번 만나겠지. 이걸 원하는 거지. 아! 뭔 말인지 이해됐다. 이 아래 선의 이름은 마이너스 3분의 1 밑으로 K만큼 내려갔는데 이 새끼가 누가 되도록? 마 1이 되도록 K 정해봐잖아. 암산할게. K는 몇이야? 3분의 1 끝이 나는 거지. 이해됐지? 어, 답 뭐야? 뭐야? 답 뭐야? 근데 안 맞는데? 아, 12배야? 아, 12배 하면 몇이야? 12. 정답은 12가 아닌데? 몇이니? 9인가요? 8인가요? 8이다. 정답 몇 번이다? 5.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아이고, 깜짝이야. 3분의 2가 답인지. 다시 해볼게. 똑같은 문제지만. 똑같네? 문제 충격적이에요. 똑같아요, 지금. 나 몰랐어. 그럼 다시 해보자. 똑같은 문제야. 얘가 지금 몇 번 만날 거야? 서로 다른 몇 식은? 세 식은 만날 거야, 그치? 자, 이때 다시, 아, 얘를 기준으로 몇 칸 내려갔어? 3분의 2만큼 내려가고 K 구했지, 그치? 그 다음에 그럼 몇 번 만나냐면, 서 그릴게. 요게는 한 변이고, 이 같은 간격으로 딱 그리면, 요게 몇 번 만나? 두 번 만나? 알파, 베타, 감마야. 인정되시지? 당연히 베타는 한가운데라서 무슨 값을 가져? 파 2를 가지겠지. 그럼 물어보자. 알파 더하기 감마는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대칭축의 몇 배가 되는 거야? 두 배, 몇 파이가 되는 거야?
2파이가 되시겠죠. 최종적으로 결과는 k는 3분의 2, 알파 더하기 감마는 2의 파이 나누기 파이야. 뭐야? 3분의 4 정답 2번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시죠? 자, 또 이상한 거 한번 해볼게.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사인 그래프를 건드리면 너무 불편해. 여기를 건드리자고. 자, 첫 번째 목표는 fx-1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x고 결국 fx는 뿔마 3분의 1x 더하기 1이야. 이제 문제가 생겼어. 드디어 x가 생기면 기울기가 생긴 거야. 아까처럼 옆으로 찍찍 끄는 게 아닌 그래프인 걸 알고 있겠지. 자, 그럼 식이 두 개인 거야, 사실. 아, fx는 얘랑 만날 때랑 너랑 만날 때 교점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인정되시지? 그림은 0부터 8까지 그리라 했으니까 얘 주기가 몇이야? 2지, 2지. 2파이를 2. 그럼 4번 그리라는 얘기야. 4번 그리면서 천천히 한번 해볼게. 음수는 그릴 필요도 없고요. 덥냐? 타이가? 내가 덥다. 요게 2야. 다 해가요? 4야. 8, 6, 마지막이에요. 8. 이렇게 된 거야. 인정되시지? 자, 우리가 내가 항상 말을 하지만 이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이 최대 최소가 되는, 다시 말하면 y가 뿔마 2가 되는 x를 찾아라고 주구장창 말하고 있어. 내가 알겠지? 이게 목표야. 뿔마 2가 되는 x를 먼저 찾아야 돼. 그럼 자, 첫 번째 이거는 3분의 1 x는 결과가 두 개야. 1을 빼면 1 또는 마3이니까 x는 3 또는 마이너스 9에서 그리는 거야. 괜찮습니까? 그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9는 저 끝이가 필요 없어. 그럼 자, 첫 번째는 이제 3분의 1x가 y절편 1이야. 그리고 x값이 3일 때, 1, 2, 3일 때 3이 여기구나. 2를 통과하면서 끝나. 뭔 말이냐면 그래서 저 밑에 쏘다가 통과해서 뜨르륵 만나. 더 이상 만날 필요 없잖아, 그치? 몇 번 만나? 4번 만나는 거지. 그치? 두 번째 여기도 그려볼게. 얘도 넘기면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3분의 1x가 1 또는 마3. 결국 x는 마3 또는 9. 이게 두 개를 만나는 거야. 얘가 뭔 말이냐면 이 마이너스 2 라인에서는 마이너스 3에서 만난 거고 플러스 여기 2라는 라인에서는 점 9에서 만난 거야. 그러니까 9니까 얘 넘어갔어. 이 정도에서 만난 거야. 그럼 절편이 많이 이게 1이야, 1. 틀렸나? 9랑 마삼. 근데 왜 이게 말이 안 되냐? 아, 거꾸로구나. 미안해. 얘 내려가는 그래프니까 마3일 때 2다. 여기서 만나는 거고. 쭉 내려가자. 이 내려가다 9에서 여기서 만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왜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럼 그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려지는데, 아, 얘는 이거 생각해봐야겠다. 여기는 X축과 어디서 만났는지도 한번 파악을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돼. 안 해. 내려가면 대충 그려야 돼. 왜 이렇게 통과하면 결국에 볼록마다 몇 번 만나? 두 번 만나니까. 하나, 둘, 네 개. 아, 그래. 둘, 넷, 여섯, 여덟. 어? 뭐가 이상한가? 교점 통과할 때 다른가? 잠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통과하나? 여기도 아홉 개 통과하네, 그치? 그 총 합치면 몇 개 통과한 거야? 13개 통과한 거지. 정답 몇 번이야? 5번이 되는 거지. 이해돼? 이것도 많이 했던 연습인데 좀 연습해봐야 돼. 요게 목표는 뭐냐면 이 뿔마 2일 때가 좀 중요해. Y랑 2에서 만날 때는 1에서 만나고 y가 2일 때는 1에서 만나고 이런 식이지. 3에서 만나고 y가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9에서 만난다. 뭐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결정 져놓고 이 끝 약 상단과 하단에서 만나는 두 점을 찾아놓고 풀면 좀 편하다. 이걸 좀 연습해야 되고, 마지막 탄젠트도 한번 해볼게. 쉬워. 탄젠트는 너희들이 점근선 때문에 어려워하지만 그래프상으로는 엄청 쉽습니다. 근데 하나만 기억을 해주면 돼요. 뭐냐면 탄젠트 그래프를 그릴 때 약간 이과적인 얘기긴 한데 여기 기울기는 0이 아니야. 이거 진짜 중요해. 탄젠트 x에서 이게 좀 이거 필요하거든, 그림 그릴 때. 여기 기울기는 이 x 계수가 말해. 그럼 이때 기울기 몇이야? 1짜리가 들어와. 이게 왜 중요하냐면 너희들이 이제 이걸 그래프적으로 좀 해석했을 때 기울기가 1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기울기가 2짜리가 이걸 관통해버리면 이 안쪽에서 통과해. 더 가파르니까. 그치? 2분의 1짜리가 통과하면 바깥쪽으로 통과해. 그럼 교점의 개수가 좀 달라져. 가파른 정도는 알고 풀 거 알겠지? 그러면 다시 선생님, 그럼 얘가 탄젠트 2x면요. 간단해. 기울기 2로 바뀌어. 여기 기울기가 3이면 3으로 바뀌어. 그렇다면 2분의 파이면 여기 기울기가 몇이야? 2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2분의 파이를 3.14로 해석해보면 한 1.5 정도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 정도 보면 돼요. 원점에서. 자, 그럼 이제 무슨 얘기를 할 거냐? 두 번째 주기. 지금 주기는 파이를 2분의 파이로 나눴기 때문에 주기가 몇이야? 2인 그래프야, 그치? 자, 음수부터 양수까지 다 5까지 그려. 뿔마 5 그려보지 뭐.
1과 마 1이 점근선. 그래프 한번 그리고 인정되지? 2를 건너뛰어 3까지 점근선 그려지고, 그치? 4를 건너뛰고 5에서 점근선 인정되신 거지. 자, 마찬가지로 마 1, 1 띄고 마 3 점근선, 마 5 점근선 열심히 그렸어. 근데 요번에는 그냥 얘를 뒤집어 깔게. 왜냐면 좀 그림이 쉽거든. 이쪽 건들지 말게. 절대값 씌우면 올라가는 거 보입니까? 깔끔하게. 이쪽 그림이 쉬워서 이렇게 그린 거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까지 괜찮지? 5개 그림 됐고. 자, 중요한 건 이해야. 4분의 1x 플러스 1이 0인 라인을 딱 터치하자. y가 이제 y절편 1이잖아. 당연히 x는 몇이야? 마 4에서 0을 때리겠지. 여기서 0을 때려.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아까 뭐였냐면, 여기 이렇게 통과할 때 여기 두 번 만나, 여기 두 번 만나, 여기 두 번 만나, 여기 두 번 만나, 여기가 한 번이냐 두 번이냐 이 싸움이 있는 거지. 왜 그러냐면, 자, 얘 기울기 4분의 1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들어갈 때 기울기가 0으로 들어갔어. 이거 확대했어. 엄청 확대했어. 0으로 들어가면 뭉툭하게 이렇게 회전되거든. 0으로 들어갔으니까. 그럼 기울기가 4분의 1이면 어찌됐든 몇 번 만나 얘가? 두 번 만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면. 그치? 근데 이 새끼가 만약에 겁나 가파르게 이렇게 들어왔어. 그럼 기울기가 4분의 1이야. 몇 번 만나? 한 번 만나지. 근데 지금 이 기울기가 몇이라고? 1.5지. 그럼 얘는 0.25. 엄청 작지. 이런 식으로 들어온 거지. 그럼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한 번 만나는 거야. 이게 약간 이과적인 얘기를 해버린 거야. 한 번 만나. 그럼 정답 몇 개다? 예, 9개가 정답이 됩니다. 탄젠트 그래프는 여기 기울기를 측정해서 x축이 동시에 만났을 때 너의 기울기와 너의 기울기를 보고, 그치, 한 번 만났지, 두 번 만났지만 정교하게 판단하면 돼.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끝. 다 풀어줬어요. 수고했습니다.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다 풀어줬어요, 제가.